문제를 봅시다. 이제 그 수직선 문제가 계속 나오는데 이게 수직선이 수직선을 읽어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수직선을 의미하는 수학적 의미를 어, 읽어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 의미를. 보시면 이제 여기가 백이고 여기가 백이고 여기가 백이고 여기가 이제 백일이에요. 그럼 백과 백일은 거리가 이제 일이죠. 일인 거리를 길이죠. 일인 길이를 어, 열 등분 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조그만 거예요. 조그만 한마디는 이제 십분의 일이 되겠죠. 십분의 일 또는 영 점 일이 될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어, 여기는 얼마가 되는 거죠? 여기는 이게 이제 우리 영 점 일 단위로 보면 여기 백은 어, 그렇죠. 백 전에는 얼마였어요? 백 전에는 어, 여기가 백일이고 그러면 구십구에서 왔겠죠. 구십구에서, 그치? 구십구, 구십구에서 구십구 점, 여기는 구십구 점 구겠죠. 구십구 점 구. 예. 구십구 점 구에서 보시면 이게 백분의 일 단위이기 때문에 여기 백분의 일 단위를, 아니 십분의 일이니까 십분의 일 단위 써주면 이렇게 백 점, 백 점 영이잖아요. 근데 요게 이제 십분의 일로 보면은 십분의 천이에요. 그쵸? 당연히. 여기 한마디가, 한마디가 영 점 일이니까 이거는 이제 십분의 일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십분의 일 자리로 이렇게 파악을 해보면 문제가 쉽죠. 이게 백이라는 건 십분의 일 자리까지 포함하면 백 점 영이고 이거는 백, 십분의 일이 천 번 있는 거죠. 그러면 십분의 일이 어, 구백구십구 번 있는 게 이쪽이겠죠. 그래서 십분의 구백구십구는 구십구 점 구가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구십구 점 구에서 어, 영 점 일이 몇 번 갔냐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갔네요. 예, 더하기 영 점 일이 여섯 번이니까 영 점 육이 갔죠. 그러면 백 점 얼마였어요? 백 점 오가 되겠죠. 왜냐면 영 점 일을 한 번 더하면 이제 백이 될 거고 거기 영, 영 점 오를 더 가면 이제 영 점 육을 간 거니까 어, 이런 문제를 한, 한번 해봅시다. 아, 요 문제, 이 번 문제를 한번 해봅시다. 여기가 이제 사 점 오일이고 여기가 사 점 오이면 이 전체가 영 점 영일 늘어났어요. 영 점 영일이에요. 그러니까 백분의 일이란 뜻이에요. 백분의 일. 그러면 거기를 또 열, 열 등분했기 때문에 이거는 조그만 거는, 조그만 거는 천분의 일이거든요. 천분의 일 또는 영 점 영영일이죠. 영 점 영일에서 영 점 영영일 한 자릿수 어, 십분의 일 더 작아졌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사 점 오일에서 시작했네요. 그러면 사 점, 이게 사 점 오일은 백분의 일 자리까지만 있으니까 천분의 일 자리까지 포함하면 사 점 오일공이 됐죠. 사 점 오일에서 사 점 오일공에서 사 점 오일일, 사 점 오일이, 사 점 오일삼이 되겠죠. 사 점 오일삼 거기서 아, 사, 사 점 오일에서 사 점 오일에서 더하기, 그렇죠? 복잡해 보이니까 이거 지금 사 점 오일에서 얼마가 갔어요? 영 점 영, 영 점 영, 이게 영 점 영일이니까 영 점 영영일이었죠. 하나, 둘, 셋 갔어요. 영 점 영영일이 영 영 일이 셋 갔으니까 영영삼이 되겠죠. 그러면 사 점 오일삼이 되는 거죠. 사 점 오일영, 사 점 오일일, 사 점 오일이, 사 점 오일삼 이렇게. 그런데 여기서 사, 비슷한데 여기로 갔단 말이죠. 여기로. 여기는 얼마인가를 읽어, 읽어내야죠. 이게 이제 어, 십분의 일, 백분의 일, 천분의 일짜리까지 나타내면 천분의 일이 사천오백십 번 있어요. 그러면 어, 여기가 사천오백십 번이니까 여기는 사천오백구, 사천오백팔 이렇게 되겠죠. 사천오백팔 이렇게 되겠죠. 그게 천분의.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표현하면 사 점, 천분의 사천은 사니까 이게 사 점 오공팔에서 얼마? 하나, 둘, 셋 같네요. 영 점 영영삼을 갔죠. 그랬더니 사 점 오일, 어, 일이 됐죠. 오일일, 그렇죠? 사 점 오일일, 사 점 오일일. 어, 문제가 좀 어려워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어, 사천, 천분의 사천오백팔에서 삼을 더 가면, 그렇죠? 삼이라는 거는 여기서는 천분의 삼이죠. 천분의 삼을 더 가면, 어, 사천오백십일이 되잖아요. 그렇죠? 사천오백십일. 그걸 이제 소수로 나타내면, 어, 사 점 오 하나 하나가 되겠죠. 음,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좀 넘어갈게요. 주의를 좀 기울여서, 어, 한 마디가 길이가 얼마인지를 파악을 하고 그것을 이제 분수로 고쳐가지고 생각해 보면 조금 더 원활할 수가 있어요. 또는, 어, 이 넘버 라인을 가지고 어, 수를 카운트를 많이 해봐야 돼요. 카운트를. 그래야 자꾸 감이 생겨요. 여기 보시면 이게 일에서 예를 들면 일에서 이까지 거리 일을, 일을 열 등분 했기 때문에 요만한 거는 이제 십분의 일 또는 영 점 일이에요.
또는 이제 십분의 일. 그렇죠? 그럼 여기, 여기라는 거는 영 점 일, 이, 잠깐만요. 일, 이, 삼, 사, 오. 아, 여기 영 점 오네요. 그렇죠? 영 점 오에서 시작해가지고 요까지 갔는데 이만한 길이는 얼마를 간 거예요? 하나, 둘, 이게 일이라는 마디를 한 마디, 두 마디 갔으니까 이하고도 조그만 걸 세면 되겠죠. 이제 큰 걸 세, 큰 마디를 세고, 큰 단위죠. 큰, 데, 큰 단위를 세고 작은 단위를 그 뒤에 그냥 세주면 돼요. 우리가 돈을 쓸 때 천 원짜리 먼저 세고 그 다음 백 원짜리 세는 것처럼 일, 이 단위가 두 개의 마디가 있고, 그 다음에 이만큼 이제 영 점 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영 점 육, 영 점 칠이 되겠네요. 그래서 두 마디를 갖고 영 점 칠을 갔으니까 이 점 칠을 간 거예요. 영 점 오에서 시작해서 이, 이 점은 영 점 오에서 시작해서 늘, 늘어난 거는 이 점 칠이 늘어나서 삼 점 이에 가 있죠. 여기를 한번 보면, 어, 어쨌건 이게 이 점 이에서 이 점 삼까지, 이 점 이에서 이 점 삼까지를 열 등분했어요. 그렇죠? 영 점 일을 열 등분했기 때문에 이게 십분의 일을, 여기 이제 십분의 일이잖아요. 십분의 일을 열 등분했으니까 요만한 거는 이제 백분의 일이 될 거예요. 백분의 일. 백분의 일. 그러면 우리가 백분의 일 자리까지 한번 표현해 봅시다. 어, 그러면 여기는, 여기는 백분의 이 점 이라는 거는 백분의 이백이십이죠. 그렇죠? 백분의 이백이십. 그러면 하나씩 줄였는데 돼요. 그러면 이백십구, 이백십팔, 이백십칠. 네, 백분의 이백십칠이었네요. 스타트점이 지금 시작점이 백분의 이백십칠이었어요. 그래서 얼마만큼 더 갔느냐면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까지 어, 영 점 일 갔고 또 영 점 삼에서 영 점 사까지 영 점 일 또 갔으니까 영 점 이만큼 갔어요. 이 큰 마디는 영 점 이 가고 그 다음에 어, 여기 하나, 둘, 세 개를 갔죠. 영 점 영일을 백분의 일을 세 마디 갔으니까 이게 잠깐 백분의 이백십칠은 이십일 점 이 점 일칠이죠. 이 점 일칠에서 영, 영 점 일이 두 번이니까 영 점 이겠죠. 영 점 이하고 아, 영 점 영일은 세 마디 갔으니까 영 점 이삼이 되겠죠. 그러면, 어, 이 점, 어, 이 점 사가 됐네. 이 점 사. 그렇죠. 이 점 사. 왜냐면 영 점 이에서 영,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까지 가면 영 점 삼일 거고, 영 점 영칠에서 영 점 영삼을 가면 영 점 이를 더 간 거니까 이 점 사가 되겠죠. 가만히 생각해 보면, 어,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좀 어려우면 분수를 보고 또 분수로 파악해보고 왜 그런지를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되죠. 그리고 카운트를 자꾸 많이 해봐야 돼요. 이, 이거는 예를 들면 이, 여기서부터 시작해요. 어, 기초는 이제 카운트하는 거예요. 이 점 일, 이 점 일일, 이 점 일이, 이 점 일삼, 이 점 일사, 이 점 일오, 이 점 일육, 이 점 일칠, 그렇죠? 이 점 일칠, 이 점 일팔, 이 점 일구, 그 다음에 이 점 일구 다음에 자리가 올라가는 거죠. 이 점 이, 그렇죠? 이 점 이일, 이 점 이이, 이 점 이삼, 이 점 이사, 이 점 이오. 이렇게 이제 그 자리가 하나 올라갈 때 구간마다 이 약간 헷갈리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점 이일, 그 다음에 이 점 이이, 이 점 이삼 이러다가 이 점 이구, 그 다음은 이 점 삼이겠죠. 그러니까 이십구 다음에 삼십인데 이게 부르는 말이 이십구, 이십구 다음에 삼십 또는 삼십, 삼십이라고 부르지 않는 데서 오는, 우리가 어떻게 부르냐에 따라 가지고 인식이 쉬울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는데 이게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낯설고 어렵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이들이 연습을, 연습을 좀 해야 된다. 마지막 문제만 한번 풀어보죠. 어, 여기 보면은 이제 구십구에서 백 사이를 열 등분 한 거로 보이죠. 그러면 십분의 일이 조그만 게, 이 조그만 게 십분의 일이에요. 근데 여기서 보면 이 점은, 스타트 점은 구십팔 점 일, 구십팔 점 이, 구십팔 점 삼, 구십팔 점 사, 구십팔 점 오, 구십팔 점 오를, 어, 에서 시작을 해서 이게 지금 일 마디, 한 마디, 그렇죠? 일은 두 마디, 어, 세 마디, 그러니까 삼을 갖고 거기서 영 점 일이 하나 있고 여기서 다섯 있으니까 영 점 육을 갖네요. 그래서 구십팔 점 오에서 더하기 하나, 둘, 삼 점 육이죠. 그랬더니 백이 점 일이 된 거죠. 백이 점 일. 아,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